잠들기 전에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 잠들바이블. 샬롬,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냈지요? 이제 잠들바이블 듣는 시간이에요. 모두 불 끄고 잠자리에 누워요. 오늘은 잠들바이블 16번째 이야기, 광야 이야기 2, 십계명 이야기예요. 자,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를 떠난 지 3개월이 지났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물을 주셨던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서 시내 산 앞에 장막을 쳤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 하나님 앞으로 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말하거라. 너희는 내가 이집트 사람들에게 한 일과 너희를 구하여 인도한 것을 다 보았다. 그러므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를 온 세계 사람들 중에서 내 보물이 될 것이고 너희는 내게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하나님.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그러자 백성들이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 모두 다 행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겠습니다. 좋소. 하나님께 여러분의 말을 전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들의 말을 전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너에게 갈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내가 모세 너와 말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너를 영원히 믿게 하려는 것이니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거라. 백성들 모두 옷을 깨끗이 빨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거라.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너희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시내 산에 내려갈 것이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주위의 경계선을 정하고 누구도 산에 올라오거나 그 경계선을 넘어가지 못하게 하거라. 경계선을 넘어오는 자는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니라. 그러나 나팔 소리가 길게 울리면 백성들이 산에 올라오게 하거라.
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이틀 동안 깨끗하고 거룩하게 준비하도록 했어요. 셋째 날 아침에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천둥과 번개가 쳤어요. 그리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렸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 두려워 떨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무서워, 무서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장막에서 나와 나를 따라오시오.
모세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백성들을 데리고 나와 산기슭에 세웠어요. 시내 산에는 연기가 자욱했어요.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그곳에 내려오셨기 때문이지요. 온 산이 크게 흔들렸어요. 그리고 나팔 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하나님, 저희가 이곳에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 꼭대기에 내려오셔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곳으로 올라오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올라갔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이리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하거라. 네 형 아론만을 데리고 올라오너라.
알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10가지 지켜야 할 명령, 바로 십계명을 말씀해 주셨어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첫째 계명은 이것이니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두지 말거라. 둘째 계명은 이것이니 너는 세상에 어떤 모양의 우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거라. 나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는 네 자손들까지 벌을 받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내가 천대까지 사랑을 베푸느니라. 셋째 계명은 이것이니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거라. 넷째 계명은 이것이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거라. 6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이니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쉬거라. 내가 6일 동안 세상을 다 만들고 일곱째 날은 안식하며 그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다섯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네 부모를 공경하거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가 오래 살 것이니라. 여섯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사람을 죽이지 말거라. 일곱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잘못된 사랑을 하지 말거라. 여덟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도둑질하지 말거라. 아홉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거짓말하지 말거라. 열 번째 계명은 이것이니 네 이웃의 집이나 어떤 것도 욕심내지 말고 탐내지 말거라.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둥 번개와 큰 나팔 소리 때문에 두려워서 떨며 멀찍이 물러섰어요. 그들이 모세에게 이야기했어요.
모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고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우리가 죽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시험하시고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셔서 죄를 짓지 않게 하시려고 오셨을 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어두운 곳으로 가까이 갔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들을 아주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이제 내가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보호해주고 내가 준비한 땅으로 데려다 줄 것이니라. 너희는 그의 말을 잘 듣고 따르거라. 그러면 너희가 만나게 될 너희의 적들은 내가 다 없애줄 것이니라. 그리고 적들의 신들을 절대 섬기지 말고 그들의 우상들을 다 깨부수거라. 그리고 너희 이스라엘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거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아무도 병에 걸리지 않을 것이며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가 아무도 없을 것이니라. 너희는 오래 살 것이니라. 그리고 너희가 가는 땅에 있는 적들은 다 도망갈 것이니라. 남아있는 자들은 너희가 다 쫓아내야 하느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를 나에게 죄를 짓게 할 것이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겠다고 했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산에 올라와서 내게로 오거라. 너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직접 돌판에 써서 너에게 줄 것이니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여호수아, 너는 나와 함께 산으로 올라가자.
네, 알겠습니다, 모세.
이스라엘 장로들은 들으시오. 여러분들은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오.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아론과 훌에게 가서 이야기하시오.
알겠소, 모세.
자, 여호수아, 함께 올라가자.
모세가 산에 올라가자 구름이 산을 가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물렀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 하나님의 영광은 타오르는 불처럼 보였지요.
6일 동안 구름이 산을 가렸고 일곱째 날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40일 동안 시내산에 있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인 성막을 짓는 법과 언약궤를 만드는 방법 등 하나님께 예배하는 방법들을 자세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마치시고 십계명이 적힌 돌판 2개를 모세에게 주셨어요. 한편 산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아론에게 가서 이야기했어요.
아론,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한 모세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오? 왜 아직도 오지 않는 것이오? 맞아요! 아론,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나에게 금으로 된 귀고리들을 다 가져오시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이 귀에서 금 귀고리를 빼서 아론에게 주었어요. 아론은 금을 모아 송아지의 형상을 만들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 송아지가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인도해낸 하나님입니다. 내일은 하나님의 명절이니 이 금송아지 앞에서 우리 모두 예배합시다.
다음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뛰놀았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이제 내려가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있다. 이스라엘은 내가 명령한 것을 듣지 않고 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그것에게 예배하고 있다. 나는 이 백성이 얼마나 고집이 센지를 보았다. 내가 그들을 다 없애버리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겠노라.
하나님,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부디 그 노를 그치시고 하나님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 바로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많아지게 하시겠다는 그 말씀과 가나안 온 땅을 영원히 주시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그래, 알겠다, 모세. 이스라엘 백성에게 화를 내리지 않겠노라. 모세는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을 들고 산을 내려왔어요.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모세, 이게 무슨 소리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것 같습니다.
내가 듣기에 이 소리는 싸우는 소리가 아니라 노래하는 소리다. 모세가 가까이 와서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송아지 주위를 돌며 춤을 추고 있었어요. 너무 화가 난 모세는 손에 들고 있던 돌판을 내던졌어요.
에이!
돌판은 깨지고 말았지요. 모세는 금송아지를 불에 태우고 가루로 만들어 물에다 뿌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물을 마시게 했어요. 그리고 아론에게 이야기했어요.
아론 형님, 이 백성이 형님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형님은 이들이 이렇게 큰 죄를 짓도록 그냥 놔두셨습니까? 모세, 나에게 그렇게 화를 내지 말게나. 이 백성이 악한 것을 자네도 알지 않는가? 이들이 나에게 모세는 오지 않고 우리를 인도하여 줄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하기에 내가 금을 모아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다네.
모세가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멋대로 날뛰었어요. 아론이 그렇게 적들의 웃음거리가 되게 하고 말았지요. 모세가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편에 설 자는 이리 나오시오.
모세가 이야기하자 레위 지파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레위 지파의 사람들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벌했어요. 그날 3,000명의 사람들이 벌을 받았지요. 다음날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큰 죄를 지었소. 내가 이제 하나님 여호와께로 올라가서 여러분을 용서해 달라고 빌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로 다시 올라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참으로 슬픕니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송아지를 만드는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모세야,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내가 내 책에서 그의 이름을 지워버릴 것이다. 이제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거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해 줄 것이다. 그러나 벌을 받을 때가 되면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벌을 받을 것이니라. 이후에 하나님은 죄를 지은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가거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 너희는 내 명령을 온전히 따르지 않는 백성이어서 내가 길에서 너희에게 벌을 내릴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며 큰 소리로 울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몸에 보석들을 걸치지 않고 다 내려놓았어요. 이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막을 칠 때마다 그들과 멀리 떨어진 곳에 장막을 치고 그곳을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라는 뜻의 회막이라고 불렀어요. 하나님을 찾는 모든 사람들은 회막으로 갔어요. 하나님은 회막에서 마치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모세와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이야기를 나눈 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회막에서 떠나지 않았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거라. 네가 깨뜨린 돌판에 있던 그 말들을 내가 새로운 돌판에 쓸 것이다. 너는 아침까지 돌판을 준비하여서 시내산 꼭대기로 오거라. 그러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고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거라. 백성들이 양과 소도 산 앞에서는 먹지 못하게 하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모세는 다음 날 아침 일찍 하나님의 명령대로 돌판 두 개를 들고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은 구름에 쌓여서 내려오셨어요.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주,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쉽게 화내지 않으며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다. 너희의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니라. 그러나 모든 죄를 그냥 두지는 않을 것이다. 모세는 급히 땅에 엎드려 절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악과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십시오.
모세야, 내가 이제 너와 약속을 하겠노라. 내가 너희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이 땅 어디에도 어떤 나라에도 없었던 놀라운 일들을 보일 것이니라. 너희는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거라. 이제 내가 너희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낼 것이다. 너희는 그 땅 사람들과 약속을 하지 말거라. 너희가 갈 땅에 다른 신들을 절대 섬기지 말고 모든 우상은 다 없애버리거라. 오직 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거라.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40일 동안 있으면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지요. 하나님은 십계명을 다시 두 돌판에 적어주셨어요. 40일 뒤에 모세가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을 들고 내려왔어요. 그런데 모세는 자기의 얼굴에서 빛이 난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40일 동안 이야기했기 때문에 얼굴에서 아주 밝은 빛이 나는 것이었어요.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에서 밝은 빛이 나는 것을 보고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했어요.
모두 이리 가까이 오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로 가까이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어요. 모세는 이야기를 다 한 뒤에 수건으로 얼굴을 가렸지요.
오늘 십계명 이야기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하는 10가지 명령을 돌판에 적어 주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것에게도 절하거나 어떤 다른 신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 여호와만을 섬겨야 한다고 자주 말씀하셨어요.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명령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런 명령을 주신 것이랍니다. 하나님보다 그 어떤 것도 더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만 가장 사랑하고 하나님만 가장 높여드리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 밤도 좋은 꿈 꾸고 모두 잘 자요. 안녕.